모두의 가능성과 제주의 밝은 미래를 꿈꾸며 오늘도 땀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기업 JDC의 동반성장 단짠스토리 DC 히어로즈 17번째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칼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네, 이영섭 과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JDC 영섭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가지고 우리 저 조이님의 군더더기 없는 방송용 목소리로 간추린 뉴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자회사인 JDC 파트너스와 사단법인 제주 ESG 경영협회가 지난달 30일 지역사회 지속가능 성장 발전과 ESG 경영 실천과 확산을 위한 양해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양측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지역사회 지속가능 성장 발전과 ESG 경영 실천을 위하여 상호 적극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ESG 경영 컨설팅 자문을 비롯해 교육 과정 및 프로그램 상호 개발, 기업 협력 네트워크 구축과 확산, 관련 정보 제공과 기관 연계 등을 함께 노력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JDC 첨단과학기술단지 내 제주혁신성장센터 루트 330 입주기업인 주식회사 모바휠이 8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자율자동차 소프트웨어 개발업체인 주식회사 모바휠은 밝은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100억 원대의 높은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는데요. 지난 5월 신용보증기금의 유망 스타트업 보증제도인 퍼스트 펭귄 창업기업에 선정된 데 이어서 두 번째 쾌거입니다. 모바휠은 이번 투자를 계기로 도로정보 AI 센서를 차량용으로 개발해 전국 단위의 종합 도로정보를 활용하는 데이터 비즈니스 추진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JDC가 운영하는 제주항공우주박물관은 최근 한국발명진흥회 세종지부와 항공과 우주 창의와 발명 인재 양성을 위한 홍보 협력과 교류 증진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업무 협약을 체결해 각자가 보유한 특화된 컨텐츠를 교류하고 체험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하기로 한 건데요. 대전 정부청사 내 마련된 전시 공간에 500인치의 미디어 영상을 추가로 설치했고 박물관에 항공과 우주 관련 영상 컨텐츠를 전시하는 등 상호 간의 홍보 협력을 적극 추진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JDC 간추린 소식 조이였습니다.
우리 참 JDC가 하고 있는 일, 이 JDC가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굉장히 넓고 깊다라는 걸 좀 간추린 소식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JDC와 손을 잡고 있는 히어로즈를 또 모셨는데요. 우리 강철 사원 이영섭 과장님께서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오늘 어떤 기업 섭외를 해보셨습니까?
네, 오늘은 저희가 앞서 이제 뉴스 쪽에서 ESG 관련된 키워드를 많이 언급했는데, 뭐 오늘 이제 오시는 이제 대표님은 이제 환경 쪽이랑 또 뭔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환경. 아하. 네.
이제 수중 그 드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수중 드론. 제가 그냥 드론은 알겠습니다만.
네. 네. 바다 밑에서도 또 드론을 띄워서 조류나 이런 거를 다 이제 역경과 그런 고난을 다 헤쳐가시면서 다 이런 영상도 제작하고 촬영도 하시고 어쨌든 우리 이제 제주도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산업을 뭔가 책임지고 이쪽 분야의 사업을 전개하고 계시는 네, 이제 딥블루익스플로러 김대범 대표님 네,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김대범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
안녕하세요. 딥블루 익스플로러의 김대범입니다.
특수부대에서 이제 같이 뭔가 섭외를 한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
<laughs> 바다에서 바로 와서 그렇습니다.
예. 아, 바다에서 바로 오셨군요.
<laughs> 네.
예. 자, 그러면 아무튼 이 유튜브를 통해서 청취하시는 분들께 김대범 대표님 노래 한 곡 뽑으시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예. 저희는 수중 드론뿐만이 아니라 항공 드론까지 활용을 해가지고요. 해양산업 전반에 이제 드론 촬영을 하는 업체입니다. 보통 이제 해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갖다가 기존엔 다이버분의 기량에 의해서 이렇게 다 찍고 다시 올라오셔서 그다음에 보고하고 이렇게 좀 시간이 걸렸잖아요. 저희는 이제 드론으로 그 여러 대를 한꺼번에 집어넣어서 실시간으로 다각도로 촬영을 하고요. 선박 위에 계신 뿐만이 아니라 다른 관계자분, 그러니까 육상에 계시는 분한테도 실시간으로 이제 전송을 해드려요.
아하, 예, 예.
그러면 그분들이 뭐 영 보고 있다가 왼쪽이 약간 좀 이상한데 왼쪽 좀 보여주세요.
아하,
그럼 바로 이렇게 왼쪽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분들이 약간 좀 그 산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직관적으로 판단을 하실 수 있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도와드리고 있고요.
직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만든 그 영상 프로그램, 영상 전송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영상 전송 프로그램은 8개의 채널을 갖다가 자유롭게 전송이 가능해요. RTMP라는 전송 프로토콜을 쓰는데, 네.
갑자기 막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니까, 예.
뭐 유튜브 그냥 실시간 전송이 그냥 RTMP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아, 유튜브 실시간 전송이다.
그렇죠.
유튜브 실시간 전송.
네. 네.
해주세요.
이거 어쩔 때 쓰냐면요.
네.
만약에 배가 침몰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항공 드론으로 동서남북으로 띄워요.
아하.
그리고 수중 드론으로 좌우에 띄워요. 그리고 액션 캠 가지고 있는 구조대원들이 한 개씩 차고 한 팀 차씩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갖다가 여러 명이 봐야 되겠죠? 기존의 영상 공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상황실에서 그냥 상황실 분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어떻게 하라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다 볼 수 있게, 그리고 구조 세력들도 이렇게 현장에서 바로 대응할 수 있게.
그러면 요 구상을 하면서 어떤 계기가 좀 있지 않았을까?
네네.
그래도 내가 요런 일을 한번 좀 해봐야겠다.
드론 관련해서 그 어떤 일들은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제가 해왔던 일들이 이렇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맞물려지면서 나는 그냥 이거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없더라고요. <laughs> 저밖에 없더라고요.
이쪽 관련한 비즈니스를 이미 누군가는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었다. 아, 이분은 그냥 성덕이네, 성덕.
아. 네.
예. 평소에 놀던 데가 또 바다니까.
네.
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직업이 된 거야.
네.
거기서 컨텐츠가 나온 거고 사업 아이템이 나온 겁니다, 이분은.
아까 이제 비즈니스 모델과 어떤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지금 어떤 분들이 고객이신지 아니면 또 고객으로 목표를 하고 이런 어떤 서비스를 개발하고 계신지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초기에 생각했었던 거는 사실 뭐 선박 하부 점검 이런 거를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런 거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처음에 초창기 사업은 그거였었고 지금은 이제 그 해양 시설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예, 예,
음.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촬영을 들어가서 다른 분들이 좀 이제 하기 힘들어 하시는 부분들 그런 거에서 저희가 이제 좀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걸 생각하고 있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약간 좀 이 업계에서 약간 선도 기업이
예, 예, 그렇죠.
어.
돼 있습니다.
선도기업. 예, 예.
물론 이제 기존에 해양 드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뭐 드론 뭐 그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양 전문 운용이라기보다는 개발, 제작
아, 그렇죠.
네.
이쪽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진짜 전문이다, 우리가 선구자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배를 타고 나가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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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느 정도 수심이 있는 데에서 드론을 넣었을 때
아하, 예, 예.
네.
그때 우리 드론을 원하는 곳에 정확한 슈팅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요런 게
어.
거기서 저희가 이제 전문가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있구나. 왜냐하면 이제 이 바닷물 조류의 영향도 분명히 받을 거고 또 아무래도 또 이제 우리가 하늘에 띄우는 거하고는 달리 바닷속에 들어가면 또 이제 어둡거든요.
어. 그렇죠.
이게 또 시야 확보가 어려우니까 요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기술적으로 가장 잘 구현할 수 있는 자기네가 짱이다 라는 이런 깨알 같은 자기 자랑을 대놓고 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네. 어.
저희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운영 전문사이긴 하지만요.
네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지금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뭐 그 영상 전송 프로그램이나 해양 데이터 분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실제
네.
소프트웨어를 만드신다는 거죠?
네, 네네. 그리고 실제 해양에서 저희가 실제 운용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진짜 해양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변수가 나오는지에 대한 그 실 데이터를 계속 쌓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 저희가 나중에 추후에 개발을 할
그렇죠.
음.
생각으로 가는 것들이 있기도 합니다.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는 앞으로는 이 테크 기업의 가장 큰 자산은 뭐 물론 기술력도 있겠습니다만은 데이터, 빅데이터가 테크 기업의 앞으로는 가장 큰 무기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뭐 딥블루 익스플로러에서 그동안 갖고 있는 어떤 경험, 축적된 데이터, 요걸 가지고 다양한 환경에서 응용할 수 있는 다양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개발할 수 있다.
그렇죠. 음.
또 그런 포부를 또 직접 전해
음.
네.
주셨습니다. 올해 1월 신생된 물레기.
네. 무레기 기업.
네.
예.
<laughs>
<laughs> 물레기 기업입니다. 네. 굉장히 지역 업체가 스타트업으로서 이렇게 좋은 평판을 받고 굉장히 비전이 있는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한편으로는 좀 뿌듯한데요. 앞으로 구상하고 있는 어떤 사업 영역, 물론 이때까지 축적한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해상 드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다양한 어플들을 분명히 준비를 하시겠다고 했는데 어떤 신규 사업 조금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희 쪽 지금 뭐 신규 사업이라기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뭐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저희가 제주도를 지금 계속 지금 전체적으로 8군데로 나눠서 데이터를 모으고 있어요.
음,
이 데이터는 사실 저희밖에 없는 것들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해양수산연구소나 아니면 뭐 수산과학원 아니면 그 해양경찰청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필요한 자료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저희를 이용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필요한 용역이 있으면은 저희가 실제로 용역을 해드리고 수중 드론을 각 공기업이나 공기관에서도 좀 많이 그 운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사실은 약간 좀 많이 힘들어하신 것도 알고 있어요.
음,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에게 뭐 이렇게 물어보시고 싶으신 것이 있거나 아니면은 야 이건 좀 힘든데 너네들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예, 예. 음. 자, 어쨌든 DC 히어로즈 저희가 김대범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팟캐스트 출연 소감 어떠셨는지.
아, 즐거웠습니다.
예.
네, 갓 태어난 아기처럼. 예, 네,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다음 DC 히어로즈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